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는 남해 통영에 왔습니다. <laughs> 통영의 바다 예쁜 거 다들 아시죠? 네, 근데 왜 왔어요 여기?
총리님이 국가관광전략회의를 주최했는데요.
네. 네네.
그 회의에 참여했던 기업이 이곳 통영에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신입사원으로서 열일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입사원 신동혁입니다. 인사 오지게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통영이랑 대표 조민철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신동혁입니다.
통영이랑은 지역에 있는 청년 토박이들이 만든 협동조합이라서 청년들이 직접 대표도 가이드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수평적인, 자유로운 친구 같은 분위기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친구 같은 분위기. 야, 임마! <laughs> 오, 분위기 진짜 좋네요. 국가관광전략회의에 어떻게.
코로나19 때문에 관광비 전체적인 타격이 좀 있었고 이 회복하기 위한 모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중에 국내 관광에 대한 분야로 대표적으로 참석하게 됐던 것 같아요.
통영을 얼마나 많이 찾아오시죠?
이미 통영은 좀 관광도시라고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작년에 1,600만 명 정도 방문했다고.
그럼 제가 어떤 걸 하면 되죠, 오늘?
같이 가이드를 하는 역할을.
가이드요.
네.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제가 충분히 자신 있습니다. 아, 대표님, 좀 이렇게 좀 꾸며놨는데 가이드 같습니까? 누가 와도 다 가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Hi. We made a reservation for a Tongyeong tour.
오케이. You guys are, 아, 진짜로? Have you been to 통영?
No,
No?
No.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Oh.
You should tell us today.
You should show us.
Okay. I will teach you in Korean. Listen and repeat. 통영 폼 미쳤다이.
통영 뻔 미쳤다이.
폼 미쳤다.
Let's go.
Okay, follow me, follow me. Okay, 통영 폼 미쳤다이. Do you know 그 General 이순신?
랩 하시는 건가요?
한국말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네.
폼 미쳤다.
아, 속았잖아. 우와.
와, 엄청 크다.
자, 일단 지금 들어오신 곳이 삼도수군 통제영이라고 하는데 도를 합쳐서 통제를 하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통영이라는 말이 생긴 것도 그 삼도수군 통제영을 줄여서 통영이라고 한다. 외국인들이 느꼈을 때는 통영은 좀 어떤 도시예요?
바닷가 아주 이쁜 곳?
바닷가.
뭐 작은
섬이 아주 많으니까 아름답고.
통영은 약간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리는 데 맞을까요?
Buongiorno.
네, 맞습니다. 바다 도시가 있는데 바다 배하고 육지에 걷는 사람하고 가까이 있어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혹시 통영까지 여행을 온 이유는?
SNS로 약간 예쁜 곳들이 보다가 한번 가보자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힘들었었던 부분들이 혹시 있었는가?
태국 출신 친구가 하나 있는데 한국에 오려면 비자 발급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잔액 증명서, 재직 증명서 이런 거 필요하더라고요. 비자 발급이 좀 더 수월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K 열풍일 때 지금 이때 이걸 좀 더 이제 흡수를 해야 되는데 말이죠. 입국이 까다로워지면 관광업계 쪽도 이거 타격 입는 거 아닙니까?
이제 한국에 가장 관심이 많았고 수요가 높았던 동남아 계통인 쪽에 많은 관광객들이 비자가 면제되면 더 좋은 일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영화에서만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봤는데 여기 와서 그 얘기 다시 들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아, 그 이순신 영화 봤어요?
네, 그 영화 봤죠.
다 좋아했는데 제일 즐기는 것은 나전 칠기였습니다.
Oh my God! 우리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요? 너무 예뻐요.
아, 열심히 만들더라고, 예쁘게. 네. 버스 타고 싶어요! 타고 싶어요! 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와.
아.
음.